오늘 말씀 의지하여서 그리스도로 충만하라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. 오늘 주님께서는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이같이 말씀하십니다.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게 하라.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여야만이 그 다음에 이어지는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곧 이 사명은 어떤 것이겠습니까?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주의 은혜를 먼저 입은 자들이 감당해야 할 몫이 됩니다. 그 몫은 말씀 배운 것을 따라서 권면하는 자가 된다라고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교회가 지향하는 바가 무엇입니까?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말씀과 기도가 함께하는 교회. 말씀 훈련받고 기도로 다지고 성령의 감동하심을 따라서 그것을 가지고 서로 나누기를 즐거워하는 교회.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매우 즐겁게 다가가는 교회. 이게 우리 성도의 가장 기본적인 것 아닌가 싶습니다. 내가 성도이면서도 불구하고 말씀을 하나 누군가와 나눌 수 없다 그러면 이거 커다란 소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. 실수하는 겁니다. 그런 모습들이 우리에게 점점 점점 사라져가기를 바라는 것이 바로 이 말씀으로 충만케 되어져야 할 첫 번째 이유라고 하겠습니다. 그 말씀의 권면 가르침과 함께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나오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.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충만하지 않는다면 그 속에서 나오는 찬양이 결국 무엇이겠습니까? 그저 나의 감정을 따라서 나올 수밖에 없고요. 일시적인 분위기에 따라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나 말씀 안에 충만케 되어지면 그 말씀이 살아 움직이면서 나로 하여금 말씀으로 권면하는 자로 세우기도 하고 말씀이 나로 하여금 찬양하는 자로도 세우게 하더라는 그 말이죠. 그리고 그 말씀이 나로 하여금 기도자로도 세우게 한다는 것이죠. 모든 동력이 결국 어디로부터 비롯된다는 겁니까? 그리스도 예수의 말씀으로부터 충만될 때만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한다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의 말씀 제목처럼 그리스도로 충만하라고 하는 이 제목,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을 갖게 됩니까? 청년의 때라고 하는 것은 그 의미 자체가 굉장히 역동성을 지니고 있다 하겠습니다. 그 청년의 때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채우고 그리고 그 채워진 것을 가감없이 발산하는 시기 아닌가 싶습니다.
그런데 또 그런 만큼 실망할 때도 참 많다는 것이 현실적인 어려움입니다. 왜 그렇습니까? 시도하는 것이 많으면 그만큼 또 실망하는 것도 많을 수밖에 없지 않아요? 그죠? 네. 세계에 성공한 사람들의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그렇습니다. 100번, 1000번 시도해가지고 한 번만이라도 제대로 걸리면 그거 성공한 거라고. 이런 시도가 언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까? 그들은 젊은 시절에 시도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오늘 이 채워짐을 발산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때가 청년의 때인데 이 시기에 우리는 지금 무엇으로 채우려고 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지금 여러분 안에, 우리 안에 무엇을 지금 채우려고 애쓰는 거죠? 우리는 무엇을 채우는가에 따라 삶의 만족도가 달라진다는 것 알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채워짐을 위해서 어떤 수고를 하는가에 따라서 만족도의 질과 양이 또 달라진다는 것도 잘 압니다. 우리 이러한 이론적인 면들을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 안에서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채우기 위해서 수고하고 있고 그 수고의 방향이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. 여러분, 그렇다면 만약에 우리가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그리스도로 채운다고 했을 때, 골로새서에 있는 말씀처럼 그리스도로 우리가 충만하게 될 때, 그분의 말씀으로 충만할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? 최근 여러분에게 좋은 찬양을 제공하는 손경민 목사라고 하는 이가 있습니다. 그분이 쓴 충만이라고 하는 찬양이 있는데요. 이 충만이라는 찬양에는 그의 삶의 간증이 담겨 있습니다. 그의 어린 시절은 굉장히 어려웠었습니다. 그런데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. 이게 그렇게 어려운지는 잘 못 느꼈다는 겁니다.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었겠죠. 어린 시절에 아버지가 집을 나가버렸습니다. 가정의 기업을 운영하던 모든 자금을 다 가지고 나가버리신 거예요. 어머니가 20대 후반에 홀로 되셨다는 겁니다. 줄줄이 동생도 있는 상태에서. 어떻게 하면 어머니를 좀 도울까 싶어서 초등학교 고학년일 때 그는 신문배달을 시작했다고 합니다. 첫 번째 봉급을 받았을 때 그는 14,000원인가를 받았다 그래요. 그래서 9,000원 정도는 어머니 드리고 나머지를 가지고 가서 과자를 실컷 사 먹었다고 합니다.
이 송경민 목사가 40대 초반입니다. 41인가 둘인가 그 정도 나이예요. 그러면 제가 한 20살 때쯤의 이야기입니다. 근데 그때 그렇게 우리가 못 살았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어렵기는 했지만 초등학교를 졸업하지 않은 이 소년이 신문 배달을 할 만큼 우리의 삶의 자리가 그렇게 어려웠나? 힘들었던 삶의 자리를 지나면서 그는 대학을 진학해야 할 때 여러 가지 형편 때문에 결국은 대학을 가지 못합니다. 하지만 이 송경민 목사의 마음속에 하나의 꿈이 있었습니다. 그것은 찬양사역자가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. 찬양사역자. 그래서 공장에 가서 이런저런 일을 하면서 돈이 모아지게 되면 거기서 조금씩 떼어내서 찬양사역자가 될 수 있는 필요한 여러 가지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사 모으면서 그렇게 꿈을 키웠습니다. 이제 그가 어느 날 썼던 찬양들이 사람들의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. 하지만 아직도 무명입니다. 그 무명 시절에 벌었던 돈은요, 한 달 월세 내고 공과금 내고 생활비 하면 끝나는 거예요. 매달 매달 그렇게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그의 집에 교회 친한 친구가 찾아옵니다. 그 친구가 자기 작업장을 한번 보고 싶다 그러면서 쭉 둘러보고 휙 갔어요. 바이바이 그러면서 보내고 난 다음에 저 친구가 왜 왔지 싶었다는 겁니다. 근데 그 다음날 일이 터졌어요. 잠을 자고 있는데 어머니가 와서 막 깨우는 겁니다. 경민아, 경민아. 박경민이가 아니고 송경민이에요. 큰일 났다. 너의 핸드폰에서 돈 빠져나간다는 문자가 계속 들어온다. 핸드폰을 열어보니까 진짜 50만 원, 50만 원 계속 빠져나가더라 이거예요. 그리고서는 통장이 빵 하고 제로가 돼버렸습니다. 이게 뭐지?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서 자기 작업실에 올라가 봤더니 자기 작업실에 두고 갔던 지갑이 안 보이는 거예요. 와, 생각이 어떻게 휙 날아가 버렸겠습니까? 어저께 다녀간 그 친구가 생각나는 거예요. 급하게 전화했는데 그 친구가 연락이 두절돼 버렸어요. 경찰에 연락을 해야 할 텐데 그 생각도 없이 그냥 머릿속이 하얗게 되어버렸답니다. 그 속에는 뭐만 남았겠습니까? 이번 달 월세, <laughs> 공과금, 생활비 어떻게 하지? 그 우리 집의 모든 것이었는데. 그리고 어렵게 어렵게 시작했던 음악 공부를 위한 학교에 학생회비가 조금 자기가 관리하고 있었다고 맥이 다 풀려버리더랍니다. 그리고 자기 작업실에 올라가서 의자에 앉았는데 자기 책상 위에 있는 컴퓨터 모니터에 전에부터 띄워놓았던 가사가 떠오른 게 있었답니다. 그게 충만이라는 것이었대요. 충만.
그 충만이라는 가사가 눈에 보입니다. 무명이어도 공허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난 만족함이라, 이런 가사를 지금 쓰고 있었던 거예요. 그 가사가 눈에 들어오면서 불현듯하게 주께서 말씀하시는 감동을 받습니다. 너 이런 상황에서도 나로 만족할 수 있어? 너 한 달 생활비 없어져 버렸어. 한 달 월세 없어져 버렸어. 공과금 어떻게 할 거야? 너 이제 완전히 빈털터리야. 어떻게 할 거야? 그래도 너 나로 인해 만족할 수 있어 라는 주님의 물음이었습니다. 그 물음 앞에서 그는 막막함을 느꼈습니다. 그리고 그 주님의 물음 앞에 대답하는, 고백하는 마음을 담아서 써 내려간 것이 충만이라는 찬양 가사의 전부였다고 합니다. 무명이어도 공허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난 만족함이라. 가난하여도 부족하지 않은 것은 예수 안에 오직 난 부유함이라. 여러분 어떻습니까? 우리는 우리가 꿈꾸는 그 충만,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충만이라고 말하는 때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에 그저 예수께서 하나 더 추가된 것이 되는 겁니까? 그래서 충만합니까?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다 없어져도 오직 예수만 거기에 계신다면, 그것이 나의 마음이라면 나는 만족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 오늘 충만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입니다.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런 상황, 너 나로 인해 만족할 수 있어? 독일 유학생활의 공허함 가운데서도 너 나로 인해 만족할 수 있어? 취직을 위해서 이곳 두드리고 저곳 두드려봤지만 응답 없는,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 나로 만족할 수 있어? 입시를 치르기 위해서 이 도시 저 도시 찾아가지만 나는 안타깝게도 날 원하는 학교가 없어. 그래도 너 만족할 수 있어. 부모님이 어려워져서 유학자금을 못 보내줘도, 내 가정의 아이들이 어려움에 빠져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 상황에 빠졌어도 그래도 나는 주님이 계신 것, 그 주님으로 만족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거예요. 우리가 드리는 찬양, 경배, 기도, 헌신, 섬김, 이 모든 단어들이 의미한다는 것은 도대체 무엇입니까? 뭘 의미해요? 그리스도로 만족하는 사람들이 감당할 단어가 아닐까 싶습니다. 그리스도로 만족하기에 내가 찬양할 수 있고, 그리스도로 만족하기에 내가 감사할 수 있고, 그리스도로 만족하기에 기뻐할 수 있고, 그리스도로 만족하기에 내가 섬길 수 있고.
여러분, 오늘 주님께서 물으십니다. 복잡한 삶의 자리, 이렇게 세상을 기도할 때 뭔가 기대할 것 없는 이 세상에서 앞으로 살아갈 날이 더 힘들지도 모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여호와로 만족하겠습니다 라고 했던 구약의 사람들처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골로새서를 통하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충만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이 시대를 향한 우리를 향해 들려주시는 주의 말씀 앞에 오늘 충만이라는 찬양을 함께 올려드리면서 응답합시다.